이 새벽에도 우리의 어린 양 되시는 예수님만 영광 받으시는 복된 시간 될 줄로 믿습니다. 아주 완고하셨던 아버님의 구원을 두고 오랫동안 오랫동안 기도하셨던 집사님이 계셨습니다. 하루는 전화가 와서 아버님이 요양병원에 꼼짝없이 누워 계시니까 목사님 오셔서 복음을 좀 전해 주십시오 라고 이렇게 부탁을 하셨습니다. 여러 일정을 조율한 끝에 2022년 11월 24일 집사님과 함께 요양병원으로 찾아갑니다. 어르신을 뵙고 정중하게 인사를 드린 뒤 복음을 전했습니다. 어르신, 저는 목사입니다. 어르신들에게 세상에서 가장 기쁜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제가 찾아왔습니다. 그간 인생을 살아오신다고 정말 너무너무 수고 많으셨을 텐데 제가 전하는 기쁜 소식을 들으시고 위로도 얻으시고 또 소망도 얻으시고 평안과 기쁨의 삶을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뒤에 복음을 전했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죄인입니다. 죄의 결과로 모두가 죽게 되고 결국에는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서 영원한 지옥에 떨어지게 됩니다. 사랑이신 하나님께서 그 누구도 해결해 주지 못했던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자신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들을 우리를 위해서 내어주셨습니다. 예수님은 모든 죄를 지시고 십자가에 죽으셨고 그리고 죄와 죽음의 문제를 이기시고 부활하셔서 우리의 구주가 되십니다. 이 예수님을 누구든지 믿기만 하면 영원한 천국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어르신, 예수님을 믿으시겠습니까? 당시 어르신은 85세였습니다. 85세. 듣기는 듣는데 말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복음을 다 전하고 예수님을 구주로 믿으시겠느냐라고 하는 질문을 던졌을 때 그 완고하셨던 어르신의 눈가가 갑자기 촉촉해지기 시작하면서 눈물이 뚝뚝 떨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는 말을 할 수 없으니까 고개로 이렇게 끄덕이셨습니다. 바로 그 시간에 영접 기도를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약 2주 뒤였던 12월 7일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으셨습니다. 천국 환송 위로 예배를 드리러 갔는데 제일 많이 나온 이야기가 여러분 뭔지 아십니까? 이야, 하나님의 은혜다, 은혜. 하나님의 은혜다. 인생의 끝자락에 복음을 듣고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했으니까 은혜 아닙니까? 오늘 본문에는 그 어르신보다 더 극적으로 예수님을 믿게 된 한 사람이 나옵니다. 여러분 누굽니까? 예수님 십자가 우편에 달렸던 강도 행악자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릴 때 좌우에 함께 달린 사람들이 있습니다. 성경은 그 두 사람을 행악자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누군가가 묻더라고요. 왜 예수님이 가운데 달렸냐고. 그러니까 누군가가 이렇게 대답하더라고요. 예수님이 주인공이니까.
근데 주인공이신 예수님이 왜 죽었냐? 그러니까 사람들이 아, 그렇지, 주인공이 왜 죽었지? 성경을 좀 더 읽어보면 뒤에 다시 살아난다, 이런 이야기가 있더라고요. 우스갯소리로 사람들이 하는 이야기인데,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은 왜 이 행악자들 사이에 십자가에 달려서 죽으신 것일까요? 어제 살펴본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 그 예언의 성취 때문에 그러합니다. 우리 이사야서 53장 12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는 그가 자기 영혼을 버려 사망에 이르게 하며 범죄자 중 하나로 헤아림을 받았음이니라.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것, 그것도 행악자들 사이에서 죽으신 것은 우연히 발생한 사건이 아닙니다. 이미 오래전에 우리 하나님께서 다 계획해 놓으셨고 하나님이 지금 실행하고 계시는 사건입니다. 예수님은 바로 그 하나님의 계획대로 죄인들과 함께 죽으셨고 죄인들을 위해 죽으셨습니다. 또 하나, 예수님께서 행악자 사이에 달려 죽으신 이유가 뭘까요? 그것은 바로 그들에게도 마지막 기회를 주시기 위함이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실 때 빌라도가 폐에다가 글을 써서 예수님의 십자가 위에 달아놓습니다. 뭐라고 썼는지 혹시 기억나십니까? 예, 나사렛 예수 유대인의 왕. 나사렛 예수 유대인의 왕. 아마 이 빌라도가 예수님을 십자가에 달리게 하는 결정을 한 다음에 그도 사람인지라 죄 없으신 예수님을 그 가장 극악무도한 죄인들을 달아 죽이는 십자가형을 선고했으니까 양심의 가책을 느꼈지 않겠습니까? 그러면서 마지막으로 이 패를 쓰면서 나름대로 좀 가책을 조금 덜하게 하려는 생각이 좀 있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마지막 순간까지 그 죄인을 구원하기 위해서 이 패를 사용하셨습니다. 여러분, 두 행악자가 예수님을 사이에 두고 서로 이야기를 주고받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너무너무 고통스러워하시는 예수님을 자연스럽게 보게 됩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머리 위에 달려있는 그 패도 보게 됩니다. 특별히 그들은 어제 나눈 것처럼 예수님께서 그 끔찍한 고통 속에서도 자신을 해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용서의 기도를 드리고 있는 그 기도를 듣습니다. 누가복음 23장 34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아버지, 자기들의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자신들의 두 귀로 똑똑히 듣고 있습니다. 이야, 어떻게 용서의 기도를 이 끔찍한 십자가의 고통 속에서 드릴 수 있나. 이외에도 예수님의 거친 숨소리, 피로 찌든 그 면류관, 그들에게는 면류관이 없었거든요. 가시 면류관에 찔려서 흘러내리는 그 핏방울들을 바로 옆에 달려 있었던 강도들, 행악자들은 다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그랬기에 한 행악자가 예수님을 향해서 이렇게 조롱했습니다. 네가 그리스도가 아니냐? 너와 우리를 구원해봐라. 그러자 다른 행악자가 전혀 다른 생각과 판단으로 이렇게 말하지요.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에 나를 좀 기억해 주십시오. 간절하게 간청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 결과 어떻게 되었습니까? 예수님을 조롱했던 그 행악자는 영원한 지옥불에 던져지게 되었고, 마지막 순간 예수님께 간청했던 그 행악자는 예수님과 함께 낙원에 들어가게 됩니다. 여러분, 간청했던 이 행악자는 재수가 좋아서 구원받았지요? 아니면 구원받을 만한 자격과 조건이 다 갖추어졌기 때문에 받은 것이죠? 잘 모르시겠습니까? 간혹 신앙심이 약한 분들이 종종 이런 말을 하는 것을 들어본 적이 있습니다. 야, 나는 그 행악자가 참 부럽다. 실컷 자기 마음대로 살다가 죽는 그 순간에 어떻게 예수님을 믿게 돼갖고 천국에 들어간가. 나도 좀 내 마음대로 실컷 살다가 마지막 순간에 예수 믿었다면 참 좋았을 텐데. 혹시 여러분 중에 이런 마음을 가지신 분이 계십니까? 두 분 정도 계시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그 행악자는 정말 구원이란 로또에 당첨된 행운아일까요? 어쩌다 보니까 그냥 이렇게 구원받게 된 것일까요? 아닙니다. 여러분, 그는 함께 못 박혀 예수님을 비난하는 자신의 동료를 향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 40절 말씀을 표준 새번역으로 화면을 보시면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다른 하나는 그를 꾸짖으며 말하였다. 똑같은 처형을 받고 있는 주제에 너는 하나님이 어떻다고요? 예. 자기 자신은 똑같은 처형을 받고 있지만 나는 하나님이 너무 두렵다는 거예요. 나는 하나님이 너무 두려워. 이 죽음 앞에서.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이 마음, 여러분, 이 마음이 우리 신앙생활의 출발점입니다.
수십 년을 교회를 다녀도 또 성도라고 불리면서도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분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두렵지 않으니까, 하나님이 두렵지 않으니까 온갖 죄를 마음껏 지으면서도 양심에 큰 거리낌이 없습니다. 이들은 실제 삶 속에서 하나님을 부인하면서 살아가는 무늬만 신자라고 하지요. 여러분, 이런 사람보다는 차라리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을 가진 행악자가 더 낫습니다. 뿐만 아니라 여러분, 그 행악자는 자기 자신에 대해서도 정확하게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누가복음 23장 41절을 보십시오. 우리는 우리가 행한 일에 상당한 보응을 받는 것이니 이에 당연하거니와. 내가 지금 이 십자가 처형을 당하는 것은 내가 지은 죄 때문에 받는 것이기 때문에 너무너무 당연하다는 겁니다. 나는 죄인이라는 것을 분명하게 알고 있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는 자신의 동료를 향해서 우리가 벌받는 것은 당연하지 않냐, 당연하지 않냐. 우리는 그만큼 큰 죄를 지었지 않냐라고 이렇게 말했던 것입니다. 더군다나 이 행악자는 예수님에 대해서도 정확하게 알고 있었습니다. 우리 누가복음 23장 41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 사람이 행한 것은 옳지 않은 것이 없느니라. 이 사람이 누굴까요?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이 행하신 것은 다 옳았다, 옳았다. 그런데 이분은 지금 십자가 처형을 당하고 있으니까 이것은 뭔가 잘못됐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릴 만한 어떤 끔찍한 죄를 지은 분이 아니다라고 알고 있었습니다. 더욱이 그는 예수님은 죄가 없는 분, 의로운 분이라고 지금 십자가상에서 끔찍한 고통을 겪고 있으면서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그는 예수님이 구주이심을 믿었습니다. 누가복음 23장 42절 말씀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르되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에. 여러분, 극한의 고통이 밀려오는 상황 속에서 이렇게 고백할 수 있다는 것은 그가 예수님을 진심으로 믿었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에, 이게 무슨 말입니까? 지금 예수님을 향해서 누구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까? 왕으로 고백하고 있습니다. 당신의 나라.
예수님께서 통치하시는 그 나라에 당신이 왕으로 등극하실 때에 나를 좀 기억해 주십시오. 나를 좀 기억해 주십시오. 사랑하는 여러분, 오른편에 달린 이 행악자는 구원이라고 하는 로또에 당첨된 행운아가 아닙니다. 어쩌다 보니까 구원받은 것도 아닙니다. 그는 평소에 예수님을 잘 몰랐습니다. 예수님이 일으키는 기적을 직접 본 적도 없었고 예수님이 들려주시는 산상수훈과 같은 생명의 말씀을 들은 적도 아마 거의 없을 것입니다. 대부분은 사람들이 전해주는 이런저런 이야기를 통해서 예수님에 대한 소문을 들었겠지요. 그리고 그가 처음 아마 예수님을 만나게 된 것은 그 인생의 마지막 순간 십자가 위에서 십자가 옆에 있는 예수님을 처음 만났을 것입니다. 고통스러워하시는 예수님, 똑같이 신음하고 계시는 예수님, 그런 중에서도 자신들과는 다르게 자신들을 욕하고 못 받고 죽이려는 사람들을 향해서 용서의 기도를 드리고 계시는 그 예수님을 이 행악자가 처음으로 보고 듣게 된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의 마음속에 이분이 진짜 메시아겠구나, 이분이 진짜 왕이시겠구나 라고 하는 마음의 믿음이 찾아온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인생의 마지막 순간, 가장 고통스럽게 죽어가는 그 순간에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에 나를 좀 기억해 주십시오. 제발 나를 좀 기억해 주십시오. 여러분, 놀랍게도 예수님은 그의 간구를 들으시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누가복음 23장 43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아멘. 여러분, 아무리 들여다봐도 이 행악자는 구원받을 만한 자격이 없습니다. 그런데도 예수님은 그에게 특별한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아무런 조건 없이 그에게 구원을 선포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어디 행악자만 그렇습니까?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 중에 감히 누가 구원받을 만한 완벽한 조건을, 자격을 가지고 있습니까? 그 누구도 자신의 공로로, 선행으로 구원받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로마서 2장 8절과 9절 말씀을 통해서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너희는 그 은혜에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그렇습니다. 구원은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구원받기 위해 우리가 선을 행하거나 율법을 지킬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행악자를 생각해 보십시오. 그에게는 선을 행할 시간도 없고 선을 행할 힘도 없습니다.
그런 그에게 예수님은 진실로 라고 하는 표현을 들어서 이렇게 말씀하셨죠. 내가 진실로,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예수님이 특별히 중요한 말씀을 하실 때 진실로 라고 하시고, 특별히 더 중요한 말씀을 하실 때는 진실로 진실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근데 예수님이 십자가상에서 진실로 라고 하면서 그 행악자를 향해서 네가 오늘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라고 선포해 주신 것입니다. 너 구원 받을 수도 있어 라고 하신 게 아니고 너 구원 받았어. 너 구원 받았어. 더 하나 생각해 볼 것은 이 행악자는 분명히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 나중에 요구될 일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오늘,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그리고 미래를 지금 현재로 예수님은 바꾸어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예수님을 구주로 진실로 믿게 되면 바로 그 순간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놀라운 구원의 역사가 임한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마지막으로 구원에 대해서 하나 더 생각해 볼 것은, 여러분, 구원은 철저하게 개인적입니다. 구원은 철저하게 개인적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예수님은 행악자를 향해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라고 하셨습니다. 너희 둘 다 라고 말씀하지 않으셨어요. 네가, 오른쪽에 있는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진실로 예수님을 향해 믿음의 고백을 했던 그 오른쪽에 있던 행악자를 향해서만 이 말씀을 하셨습니다. 나와 같이 오른쪽 왼쪽에 십자가에 달렸기 때문에 구원받을 수 있다고 말씀하신 적이 없으십니다. 내 옆에 있다고, 예수 믿는다고 고백한 사람 옆에 앉아 있다고, 서 있다고 함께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구원은 도매로 같이 이렇게 쑥 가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구원은 철저하게 개인적입니다. 이 자리에 우리 다음 세대 친구들이 앉아 있는데요. 꼭 기억하십시오. 여러분의 부모님이 아무리 믿음이 좋다 할지라도 여러분의 부모님 때문에 여러분에게 구원이 주어지는 것은 절대로 아닙니다. 집안이 3대, 4대, 5대, 6대, 7대, 8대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믿음의 대가 이어진다 할지라도 내가 그 집안에 있기 때문에 무조건 구원받는 것은 절대로 아닙니다.
내가 내 마음 중심으로 믿고 내 입으로 진짜 예수님을 주라 시인할 때, 하나님 앞에 개인적으로 단독자로 서서 내 믿음을 고백할 때 구원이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오늘 네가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구원은 철저하게 개인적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구원에 대한 이 사모함이 우리 개개인에게 다 부어져야 할 줄로 믿습니다. 내 입을 열어 예수님을 향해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이라고 우리 각 사람들이 고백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행악자는 어쩌다가 보니까 구원받은 것이 아닙니다. 우연히 예수님의 십자가 처형에 같이 처형당하게 되면서 저절로 그냥 구원받은 것도 아닙니다. 이 행악자는 다만 하나님이 그 인생의 마지막 순간에 주신 그 기회를 붙잡았을 뿐입니다. 한 사람은 그 기회를 못 잡았고 한 사람은 그 기회를 잡았습니다. 자신을 구원시키려고 하나님께서 같은 날, 같은 장소, 같은 시간에 그 갈보리 산 위에 십자가에 예수님을 함께 못 박으시면서 그에게 주셨던 그 마지막 기회, 그 예수님을 만날 수 있었던 마지막 기회, 예수님이 하셨던 그 말을 들을 수 있었던 마지막 기회를 통해서 그 마음속에 믿음이 생긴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지금도 오래 참고 기다리고 계십니다. 한 사람이라도 더 이 구원받기 위해서 하나님은 지금도 오래 참고 기다리고 계십니다. 나에게도 기회를 주고 계시고 내 가족들에게도 친구들에게도 친지들에게도 기회를 지금도 주고 계십니다. 여러분, 기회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시기를 바랍니다. 아직도 기회를 못 잡으신 분들이 있다면 꼭 예수님을 나의 주, 나의 하나님으로 인정하고 하나님 앞에서 단독자로 믿음을 고백함으로 꼭 이 구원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최고의 선물을 여러분 소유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미 그 기회를 붙잡고 주를 위해 살고 계신 분들이 있다면 하나님을 향한 경외심을 가지고 여러분에게 주어진 삶 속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의 기쁨을 위해서 여러분에게 주신, 하나님이 주신 시간과 물질과 에너지를 주를 위해서 아낌없이 쓸 수 있는, 드릴 수 있는 그런 복된 믿음의 삶을 다 살아갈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찬양하겠습니다. 죽임 당하신 어린 양.